네, 오늘 샤워부스 수리하러 왔는데요. 일단 보러 왔습니다. 현장에 와보니까 아래측에 경첩을 지지하는 타일 조개가 다 아, 파손돼 가지고 이탈된 상황이고요. 위쪽의 경첩은 그대로 잘 붙어 있습니다. 네, 샤워부스 이렇게 옆에다 세워놓고 어, 또 날 잡아서 이쪽에 타일부터 수선 보강한 이후에 위쪽에도 지금 깨지려고 하기 때문에 이쪽 타일도 가능하면 교체를 한 이후에 문짝을 다시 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경첩도 지금 제대로 작동 안 되기 때문에 이 경첩도 재료를 주문해서 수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타일 보수 어, 경첩을 달아야 되기 때문에 오늘 튼튼하게 한다고 공법을 좀 이렇게 어려운 공법을 하다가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. 이렇게 완성은 잘 했습니다. 오늘 샤워부스 시공날인데요. 이 시공을 위해서는 경첩 위치를 정확하게 센터를 잘 재야 됩니다. 그래서 센터를 정확하게 지금 재야 되고요. 경첩 위에 경첩과 아래 경첩의 간격도 맞아야 되고 모든 정확하게 이 경첩 위치하고 문에 있는 경첩 위치하고 정확하게 맞아 떨어져야 타공을 헛방으로 안 하고 시공을 틀림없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경첩 위치를 정확하게 선정했고요. 이제는 이제 앙카로 구멍을 뚫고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. 네, 아래쪽에는 앙카를 뚫었습니다. 아, 경첩에 힘을 많이 받기 때문에 기존에 나오는 피스보다 더 큰, 아, 칼부룩을 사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이거는 한 사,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칼부룩을 사용했고요. 그리고 아, 길이 뚫는 깊이도 이 정도로 설정해서 천천히 함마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회전으로만 구멍을 뚫는 방식으로 어, 하고 있습니다. 시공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굳이 함마를 하지 않아도 지금 타공이 되고 있습니다.
됐어요. 예. 위아래 이게 간격도 똑 맞아야 되거든요. 예. 근데 중요한 거는 본래 피스가 짧은데, 예, 제가 이 피스 있잖아요. 이거 말고 더 큰 걸로 해가지고 요 정도까지 깊이 들어갔어요. 예, 그러니까는 기존의 피스가 이 정도인데 이 정도까지 해서 본래 벽 있잖아요. 안쪽 벽도, 예, 좀 이렇게 더 잡아먹도록 해서 튼튼하게 여섯 방이 다 들어갔어요. 그래가지고 아주 튼튼하게 됐어요. 위아래 이게 남은 간격이 다 있는 거 이런 것도 전혀 없고요. 예. 위에 공간도 아, 본래 이렇게 딱 됐고, 여기도 남는 부분도 너무 정확하게 잘 된 것 같아요. 예, 튼튼하게 잘 됐습니다. 아주 성공적으로. 이후 경첩에 이렇게 뭐 이렇게 유격이나 좀 덜렁거리면 전혀 안 되거든요. 야, 정확하게 너무 잘 됐어요. 예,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예.
예.
고생하셨습니다.
예. 네, 깔끔하게 청소까지 오늘 마무리해 드렸습니다. 문 잘 열리고요. 경첩 잘 들어가서 잘 됐어요.